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11년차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안은복 변호사입니다. 이곳은 대전 고등법원이 있는 둔산동 법조타운입니다. 이곳에는 대전 고등법원뿐 아니라 대전지방법원, 대전가정법원, 또 국내 유일의 특허법원이 있어서요. 타 지역에서 많은 변호사님들이 출장을 오시기도 하는 곳입니다. 저도 외지재판 때문에 타 지역 법조타운을 많이 방문을 하는데요. 생각보다 맛집에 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끼니를 대충 때우고 왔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전의 로컬 변호사인 제가 둔산동 법조타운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지역의 찐 맛집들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대전의 맛집 대선 칼국수입니다. 시청에서는 도보로 한 3분, 대전 법원에서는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은 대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면 거의 모르시는 분이 없는 정말 유명한 칼국수 집입니다. 거의 60년이 넘은 오랜 전통을 자랑하고요. 또 맛집의 필수 요소인 연예인들의 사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시 운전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근처 형성주차장에서 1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대선 칼국수는 다양하게 메뉴를 운영하고 있진 않고요. 칼국수와 수육, 두부 두루치기로 특화가 된 집인데 저는 여기에 오면은 수육과 칼국수를 꼭 먹습니다. 이 두 가지 메뉴는 꼭 드셔보셔야 하는 메뉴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칼국수에는 부추, 김가루, 고명, 고기가 가득 들어있고요. 면발도 쫄깃하고 국물도 굉장히 담백해서 따뜻한 국물이 생각날 때는 꼭 먹으러 오는 곳입니다. 여기에 수육은 되게 투박하게 썰어져 나오는 게 특징인데요. 보통 수육을 이렇게 각이 잡혀서 썰어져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무심하게 썰어져 나와서 잔재주보다는 맛으로 승부한다는 인상을 모양만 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젓을 찍어서. 비계랑 살코기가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고 고기 잡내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직접 담그신 열무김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수육과 열무김치를 같이 먹으면은 수육이 계속 들어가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국물이 끝내줍니다. 이렇게 찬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에는 이렇게 감칠맛이 좋고 담백한 국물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식당은 둔산 법조타운의 중국집 맛집 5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자유대반점입니다. 자유대반점은요, 이 대전에 있는 변호사님들이 중국 음식이 정말 먹고 싶을 때 가는 곳 하면 여기 자유대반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일단 룸이 있어가지고 변호사님들끼리 오픈된 공간에서 하기 어려운 이야기들, 좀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을 하면서 좀 조용하게 식사를 할 수 있고요. 근처의 명동주차장에서 5시 이전에는 1시간 무료 주차, 또 5시 이후에는 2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체 모임을 하기에도 적절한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서 추천드릴 메뉴는요, 탕수육과 간짜장과 짬뽕입니다. 사실 기본 메뉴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이 맛있기가 가장 어렵잖아요. 기본이 맛있으면 다른 메뉴들도 다 맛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탕수육도 정말 별미인데요. 정말 옛날 전통 탕수육 있잖아요. 소스가 부어져 나와도 고소하고 촉촉하고 바삭한 식감을 계속 유지합니다. 네, 그 삼선 짬뽕 하나랑요, 찹쌀 탕수육 소자 하나 부탁드려요. 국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색도 굉장히 진해서 이렇게 모양만 봐도 군침이 도는 그런 음식입니다. 진짜 얼큰하고 진하고 정말 계속 먹게 되는 그런 국물의 맛입니다. 해물도 가득 들어있고요. 면발도 쫄깃하고 너무 맛있어요. 탕수육은 여기서 이렇게 소스가 부어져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소스가 부어져 나와도 먹을 때까지 그 바삭함 계속 유지합니다. 바삭하게 씹히는 소리 들리시나요? 역시 맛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시키면 이렇게 늘 군만두를 서비스로 주시는데요. 바삭바삭하고 맛이 있습니다. 인심이 아주 후하신 곳이에요. 여기 자유대반점에서는 식사를 마치고 이렇게 옥수수 박스로 후식을 주는데요. 이게 마탕처럼 달달해서 정말 입가심으로는 제격입니다. 이번에 가보실 식당은 수제 떡갈비와 고추장 불고기가 맛있는 한식 전문점 담온식당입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제 매장에 들어왔고요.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그 키오스크로 편하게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고추장 불고기 비빔밥과 스크램블을 추가하겠습니다. 수제 떡갈비 정식을 담겠습니다. 이곳은 아주 정갈하고 맛있는 한식 전문점입니다. 서울 호텔의 유명 셰프님이 차리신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대전 지방법원이나 대전 가정법원에서 도보로 3분에서 5분 정도면은 걸어올 수 있는 가까운 식당입니다. 너무 무겁지 않게 정말 맛있는 한정식으로 점심 식사를 좀 하고 싶다 할 때는 담온식당에 들리셔서 먹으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메뉴가 나왔습니다. 고추장 불고기 비빔밥을 먼저 먹을 건데요. 저는 그 스크램블을 추가했어요. 스크램블을 추가해서 같이 먹으면은 정말 최고의 맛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불고기를 약간 토치로 그을려서요. 불맛도 나고 이 스크램블과 어울려서 단맛과 짠맛과 조화가 정말 끝내줍니다. 정말 너무 맛있네요. 이제 수제 떡갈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감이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고요. 그 씹을 때 육즙이 이렇게 배어나와요. 맛있어. 담온식당은 여기 근처가 카페 거리여서요. 좋은 경치와 좀 예쁜 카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커피 한 잔을 하시고 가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가볼 곳은 이츠타임입니다. 그 서점과 연결되어 있어서요. 책을 읽기도 굉장히 좋은 장소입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저희 머쉬룸 파니니 하나랑 아이스 라떼 하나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제가 평소에 굉장히 애용하는 북카페이자 브런치 카페인데요. 법원에서는요, 도보로 5분 정도의 거리에 있고요. 시청역에서는 그보다 더 가깝습니다. 가깝게 오실 수 있어요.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 머쉬룸 파니니고요. 치즈랑 바질이랑 버섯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요. 향이 진하고 풍미가 있습니다. 치즈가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고 빵의 식감도 너무 좋아요. 네, 맛있네요. 저는 오늘 머쉬룸 파니니를 시켰는데요. 이 메뉴 말고도 돈가스 세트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고르곤졸라 피자도 있어요. 외지 출장을 가셨을 때 혼자 밥을 먹어야 되는 상황도 있고 서류나 재판 자료 보면서 밥을 먹어야 되는 상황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일반 식당에 들어가서 먹기가 좀 애매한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재판 전후에 헤비한 식사는 부담스럽거나 일을 하면서 좀 식사를 조금 빠른 시간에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럴 때 여기 오셔서 식사를 하시면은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초밥 전문점 시라스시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이번에 온 곳은 초밥 전문점 시라스시입니다. 시라는 일본어로 희다라는 뜻인데 이름만 들어도 깨끗하고 정갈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참 좋아요. 그 레인보우 롤 하나랑요, 알탕 주세요. 네. 이곳은 초밥 전문점답게 롤과 그 스시가 유명한데 식사로는 알탕도 아주 유명합니다. 시청역 6번 출구 바로 옆에 있어서 오기도 수월하시고 법원에서는 도보로 한 5분 정도면은 충분히 걸어오실 수 있습니다.
제가 되게 얼큰하고 든든한 국물이 생각날 때 또 찾는 맛집입니다. 그 시라스시 알탕은요, 알이 되게 신선하고 부드럽고 또 알의 양도 되게 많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운 것을 잘 못 먹는데 여기 시라스시 알탕은 맵지 않고 정말 시원한 맛입니다. 한 입에 넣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초밥이나 롤이 찬 음식인데요. 따뜻한 알탕이랑 먹으니까 조금 더 속도 풀리고 또 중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좀 생소한 조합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괜찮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전 고등법원 주변 맛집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법원 근처 오실 일 있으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곳 말고도 알고 계신 맛집들 있으시면 댓글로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대전 고등법원에서 안은복 변호사였습니다.